방금 조국 전 대표가 사면 대상자 명단에 올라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지금 조국 혁신당에서는 계속 조국 사면을 외쳐오면서 지난 대선에서 대선 후보를 내지 않았었죠. 대선 후보를 내지 않음으로써 청구서를 내밀고 있고, 그 청구서에 대해서 어제 문재인도 조국을 사면해달라라는 요청을 직접적으로 하기까지 했습니다. 정말 이런 걸 보면은 정치인들이 자기들끼리 정말 다 해먹는구나, 국민에 대해서는 정말 안중에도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이 사면이라는 거는 사실 민주주의 시스템에서 맞지 않는 권리입니다. 민주주의적이지 않아요. 이거는 옛날에 왕의 권리라고 했거든요. 왕의 은사권에서 유래한 권리가 지금까지 민주주의 헌법 시스템에 남아있는 이유는 오로지 딱 하나, 국민 통합을 위해서 이게 필요할 때 정말 제한적으로 써라, 그런 차원에서 남아있는 건데, 자기들끼리 선거 연합해가지고 주거니 받거니 해가지고서 행사할 수 있는 권리가 아니죠. 그리고 조국이란 사람 자체가 무슨 정치범이었나요? 우리가 뭐 다 기억상실 걸린 것처럼 취급하는 것 같은데 입시비리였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입시비리, 병역비리 이건 용서받을 수 없는 범죄라는 게 상식입니다. 입시비리 저질렀는데 어떻게 사면 대상으로 논할 수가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국민 통합을 위해 기여하는 바가 있는지 심도 깊게 논의를 하고 국민 의견을 수렴하는 절차를 거친 적이 있나요? 자기들끼리 주고받으면서 국민을 무시한다. 이게 정말 오만함이 하늘을 찌르는 겁니다. 조국이란 사람이 입시비리 저질러 놓고서 지금 포장하는 거는 검찰 개혁에 앞장섰기 때문에 그랬다. 지금 조국이란 사람이 교수 시절에 했던 얘기잖아요. 뭐 정치인 하기도 전에 자기 자식들 입시비리 저지른 거, 그거 논문 1저자라는 말도 안 되는 일이 언론에 보도가 되면서부터 문제가 되고 수사가 들어가 가지고서 밝혀진 내용인데 검찰개혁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입시비리에 대해서 사면이 가능하다라는 거는 우리 상식을 정말 거꾸로 되돌려 버리는 거예요. 정말. 근데 거꾸로 돌려도 제가 보기에 우리나라는 역사상 그거를 용서했던 적은 없는 것 같거든요. 이 나라는 지금 진짜 어디까지 처박히라는 얘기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 최근에도 봤어요. 시험지 빼돌려 가지고 자녀를 전교 1등으로 막 만들다가 들통나가지고 학부모하고 교사가 구속됐죠. 심심치 않게 그런 사건들이 있거든요. 심지어는 저도 한 10년 전쯤에 시험지 빼돌려서 이제 벌어졌던 어떤 사건을 했던 적이 있는데 다 구속됐어요. 그거 다 구속이에요. 왜냐?
입시에 관한 공정성을 훼손하기 때문에 선처가 안 되는 범죄예요, 그거는. 그럼 법원에서 다 실컷 재판해가지고 다 실형하면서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 안간힘을 써놨는데 그걸 정치권에서 자기들끼리 꿍짝거려가지고서 사면해버리면은 우리 사법 시스템, 준사법 시스템, 국민들의 그 따가운 눈초리, 상식 이런 거는 다 어떻게 됐던 거예요? 그 재판부의 판결로 회복됐던 우리의 상식은 다시 또 훼손되는 거죠. 정말 진짜 참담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조국 혁신당은 만약 그럴 것 같으면 얼마 전에 벌어졌던 그 시험지 유출 사건 구속된 피고인 피의자들한테 찾아가가지고 손 붙잡아주고 같이 막 울어주고 공감한다 막 이래야 되지 않나요? 그분들도 아유 우리도 같은 입장인데 사면에 대해서 얘기라도 넣어드릴게요 뭐 이래야 되나요? 그럴 수 있나요? 응? 숙명여고 쌍둥이들은 뭐 조국혁신당 뭐 최고위원, 청년 최고위원 뽑아줄 건가요? 민주당에서도 아유 뭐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같이 얘기할 수 있나요? 다른 입시비리는 다 안 되는데 조국은 가능하다. 이런 말이 가능한가요? 저는 그것도 참 이해가 안 되는 게 그 사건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했는지 그 교정 상태 이런 것들도 사면에서 굉장히 고려를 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처음에 억울하게 뭐 조작 수사에 옥고를 치른다 이제 계속 이런 프레임으로 갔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뭐 감성에 호소하기 위해서 가족을 도륙냈다 이제 이렇게 했는데 제가 예전부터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거는 핵심인 조국 본인이 이거 내가 주도했다, 내가 한 일이다 라고 안고 갔으면 사건이 이렇게 안 커졌어요. 근데 상식적으로 보세요. 부인을 해요. 나 이거 아니다 아니다 그러면은 수사기관에선 당연히 그걸 입증하기 위해서 증거를 더 찾아야 돼요. 왜냐, 이게 사건이 확실한데도 더 정치적인 압력이나 여론 때문에 뭐 도륙 내내 어쩌네 이런 말 때문에 수사를 미진하게 한다? 그럼 진짜로 수사가 엎어져 가지고 증거불충분으로 무죄가 나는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니라 그러면서 자꾸 프레임 공격을 하니까 수사를 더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가족들에 대한 처벌 그리고 형량을 높인 거, 그거 다 조국 본인입니다. 저는 솔직히 그 가장이 다른 가족한테 떠넘기는 거 잘 못 봤거든요. 보통은 가장이 안고 가요. 그러면 수사기관에서도 눈 질끈 감고 어느 정도 혐의가 나왔으면 그래 이 정도에서 마무리한다. 그러면은 이제 뭐 아내에 대해서는 더 적게, 혹은 그 아내부터도 기소유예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당연히 조민에 대해서도 기소유예로 쉽게 끝났겠죠. 아니라 그러니까 커졌던 거예요. 아니라 그러면 증거 찾을 수밖에 없는데 아니라고 아니라고 해가지고서 혹 뗄 걸 혹 붙이고 막 이렇게 해놓고서 나중에 그것마저도 억울하다라고 해놓고, 근데 또 이제 와서는 또 뭐 가족을 도륙낸 거에 대한 뭐 미안한 마음이 있네 없네 뭐 이렇게 논할 게 아니거든요. 이거는 어떤 면에서도 사면을 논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뭐 여론조사라도 제대로 돌려본 적이 있나요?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지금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면을 강행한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후폭풍은 정권이 그대로 감당을 해야 될 텐데 감당 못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무리수를 쓰느냐? 조국에 대해서 청구서는 이미 들어와 있고 지금 연말 정도 특사가 유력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많았는데 다들 마음이 급해요. 정권 지금 이춘석 리스크나 주식에 대해서 세제 개편안 때문에 여론 저항 만만치 않잖아요. 이게 삽시간에 지지율이 빠지면은 정권이 순식간에 힘을 잃어버리거든요. 지금 한 달 뒤에도 무슨 일 벌어질지 몰라요. 정치권에서는 일주일이면은 천지창조하고도 쉴 시간이 난다 이렇게까지 표현하는데 이춘석 보세요. 여권 실세였다가 하루 만에 정치 생명이 끝나버렸죠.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민주당이나 친문이나 조국혁신당이나 다 마음이 급해요. 뭐 연말에 봅시다. 아유 이거 아예 그냥 나가리 되는 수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급한 거죠, 마음이. 기다릴 여유가 없는 거예요. 정치인들 서로 욕심 부리지 않고 하면 됐을 텐데 왜 저럴까 라고 생각하시죠? 그 사람들은 막 죽고 사는 문제예요. 우리 흔히 막 죄수의 딜레마 얘기하잖아요. 아우 서로 입 다물면은 서로 무죄 받을 수 있는데 왜 저럴까 그러잖아요. 정말 스트레스가 그게 다라거든요. 죽고 사는 문제니까 그래요. 그거에 몇 배의 그 죽고 사는 문제가 정치권에서 매일 벌어진다. 하루 만에 여권 실세가 날아가는데 무슨 일 벌어질지 몰라요. 그러니까 조국에 대해서도 지금 밀어붙이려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문재인 정권을 끝장낸 게 조국이잖아요. 지금 사면한다? 이재명 정권도 이제 마찬가지로 끝장내는 게 또 조국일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감히 사면을 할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사면을 할까 안 할까에 대한 문제는 저는 바꿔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권이 그렇게까지 오만한지 아닌지 그거에 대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사면을 할까? 그렇게까지 오만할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국민을 뭘로 보고서 이런 걸 논하고 사면을 추진하는가? 이 정권도 허니문 기간 2달 만에 끝난 것도 참 놀라운데 이 지지율 한 10% 정도 빠지는 것도 며칠 안 남았다 이런 생각합니다. 50% 밑으로도 내려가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한번 두고 보시죠. 감사합니다.